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잘못 아니에요.
아니, 진짜
이거 아니에요?
진짜
살아있는 풀. 진짜.
아, 변기에서 키우시려고 넣으신 거예요? 똥이랑 만나면 잘 자라잖아요, 그런 게. 뭐 많이 떠 있나요?
네?
위에 뭐 많이 떠 있을까요? 저 한번 볼게요. 아, 혹시 그냥 갑자기 막히신 거예요? 아니면 뭘 빠뜨리신 적이 있으세요?
뭘 넣었어요.
그
수초.
네? 수초?
네, 아니
수초가 뭐예요?
물에서 크는 식물.
식물.
아, 변기에서 키우시려고 넣으신 거예요? 그건 아니시고?
냄새 날까봐 버리다가 이게 그냥 거기다 순간 거기다
네.
주,
아,
버려버렸어요.
죽은 올챙이 버리다가
아, 올챙이 버리다가 수초까지 같이. 아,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잘못 아니에요.
아니, 진짜
이거 아니에요?
진짜 풀.
살아있는 풀.
아,
진짜 풀. 약간 그 약간 청경채 이렇게 묶여있는 그 뭉치처럼 그만한 크기로.
아, 좀, 좀 많이 버리셨을까요?
한, 한 뭉치 같아요.
한 뭉치 정도?
어디서 넣어야 돼? 한, 한 이 정도 크기? 이만한?
어, 꽤 크네요.
네.
전 키우시려는 줄 알고 수초를 <laughs> 변기에서.
너무 웃겨.
똥이랑 만나면 잘 자라잖아요, 그런 게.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니까요. 잠시만, 일단 좀 볼게요. 이게 그냥
네. 어머, 내시경처럼 하나보다.
네, 내 안을 이제 보고서 그냥 물건이 빠진 거 아니면은 그냥 저희 바로 작업을 해드리는데, 그래서 한번 봐드릴 건 같이 보시죠. 뭐 좀 어디 정도에 껴있는지.
바로바로 다 해봐.
아, 딱 사, 여기 얘잖아요.
어? 있어요?
예, 잘, 좀 크고 있는데요.
어. <laughs>
네. 여기.
다 뜯긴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게 지금 보이시죠? 여기 보라 색깔인가요?
아니, 초록색이에요.
초록색.
초록색이에요?
제가 아까 막 물기 닦고 휴지 한 두 번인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걸렸을 것 같아,
어,
음,
휴지도.
보라색은 휴지 같다.
거기다.
그러니까 아마 그 수초 말씀하신 게 못 내라고 휴지를 내리셨으면 그 뒤에.
그러네. 보라색이네, 휴지가.
음.
아, 그렇구나.
와.
와.
총체적 난국이야?
네.
지금 휴지가 거,
휴지를
음.
그거에 딱 걸려있는 거잖아.
그니까 그 맞아요.
응.
그니까 이거를 변기가 좀 컸으면 얘네들이 그냥 크고 잘 자랐을 텐데 이건 좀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석션기를 통해서 빼내 볼게요. 왜냐면 얘네를 얘네 같은 경우에는 못 빼내면은, 근데 지금 또 석션기도 문제인 게 청소기 안에 이제 그거만 빨려오는 게 아니고 똥이랑 오물들이 변, 변기 속에 나, 그 뒤에 있던 것들이 좀 같이 빨려 나와서 냄새가 되게 심해요. 빼내기, 네.
아니, 냄새 심해도 나오기만 하면은.
아, 저는 다 꺼낼 수 있어요. 빨리 일단 작업을 해서 빨리 빼내드리고, 아, 마지막에 정 안 되면 변기 뜯어야 돼요. 근데 최대한 안 뜯고서 가진 방법을 써서라도 좀 빼드릴게요. 네.
야, 이런 거를 이런 데다 놔두지 말아라, 야. 저런 게.
어, 맞아요. 근데 어머니 원래 제일 좋은 건
뭐?
뭐를?
여기, 여기엔 놔둬도 변기 주변에는 이런 거 안 두는 게 좋아요.
이런 거.
제일 많이 빠지는 게 칫솔, 그리고 화장품 뚜껑, 그런 거 빠지면 변기 웬만하면 뜯어야 돼요. 걸 수도 없어서.
좀 딱 끌려 나왔으면 좋겠다, 나는.
그러니까 소리 들으면 대부분 알 수 있어요.
집에 있는 청소기로는 안 되겠다.
네.
얘가 되겠네.
이게 압이 한, 한, 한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 정도는 돼야 이제
유튜브에서는 집에 있는 청소기 안.
아, 그러다 큰일 나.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건데, 이거는 또 건습식이라고 해가지고서 달라요.
몇 시 했나? 아, 갖다 주고 와. 그 위치를 알아요? 다시 보면?
네, 다시 보면 알 수 있죠.
음.
뭐 제가 뭐 다른 걸로 보는 게 아니고 지금 이 내시경으로 같이 보면서 해드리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겠다.
어? 왔어요?
네, 빠졌어요? 네. 저 제가 가져도, 제가 가져도 돼요?
아, 일로 왔다. 어머, 그런갑네.
이, 네, 아, 여기 엄청 근데 보여드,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오! 야, 젊으신 분들이 이런 거 하니까 멋있다.
아, 네, 잠시만요.
안 보여주셔도 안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네.
아, 멋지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면 일단 변기 물 한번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네, 같이 이거 화면 보시면 되세요? 이제 넣을 거예요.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이제 여기 변기 막 들어가서고요. 여기서 한번 꺾여서 S자로 들어가요. 그러다가 여기가 어디냐면 변기 물 빠지는 데거든요. 얘가, 얘 지나면 이제 그 말씀드렸던 배관을 만나요.
배관? 음.
네, 이제 여기가 말씀드렸던 배관 지나서 여기가 이제 변기 밖이에요, 아예.
음.
예, 여기가 변기 밖이고 이제 배관 속처럼 보이시죠?
아, 저.
저기 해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물에 수직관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오수배관이 있는데 여기에 뭐 십오 층, 십사 층 하나씩 꽂혀서 여기 나가서 꺾여서 밑으로 뚝 떨어지거든요.
음. 음.
여기 안에 있는 이물질까지 다 빨아낸 거라서 배관이 되게 깨끗해졌어요. 네, 수초는 제가 가져가서 회사, 회사에 키워야지.
아, 한 방에 해결돼서 다행이다.
어, 그러니까요. 원래 한 방에 잘 안 되는데 로테캐슬이 좋은 것 같아요. 네. 하시고 저희 금방 해결해 드렸으니까 나중에 유튜브에 하수구 가이드 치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네. 네.
<laughs>
네. 하수구 가이드 유튜브
네네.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익-, 익숙한 목소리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직접 하시는 거구나.
아니, 아니 주인공은 아니고요. <laughs> 아니, 주인공은 아니고.
직접 이렇게 멘트 하시는구나.
예. 예.
그 전에 이사할 때도 그때는 그 인부 아저씨들이 뭘 실수를 했는지 변기가 똥물이 막 넘치는 거예요.
네. 아.
전에 살던 집에서 이제 이사한 날인데 어머 그래가지고 막 어떻게 된 거야 해갖고 이제 그 이삿짐 빼면서 그랬으니까.
아. 아. 그럼 처, 그 처리 받고 나오셨어야지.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봤더니 뭐가 들어갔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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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네. 휴지 신 걸이 제일 많이 빠지는 거.
예.
제일 많이 빠져요.
음.
가끔은 그냥 일자로 돼 있는 게 있는데 접혔다 펴지는 거 아시죠?
그 대부분 그렇잖아요.
예, 그런 거 빠지면은 그러니까 이게 예, 스프링 때문에 변기 속에서 아예 이렇게 늘어나서 그 상태로 이제 꽉 껴버려요.
아, 스프링 때문에 늘어나고.
아무튼 어머니 다 끝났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요, 어머니.
멋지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나세요.
네, 네. 네, 가보겠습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네.